마침내 대전 라이프 스타일에 한층을 더하다 죽동 계룡 리슈빌이 5월 오픈을 준비 중인데요. 대전의 대표 브랜드인 계룡 리슈빌이라는 점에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청약 통장을 과감히 포기하고 청약 자격이 자유로운 투자자들의 선호 상품으로 뜨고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수도권에서 광역시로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죽동지구 내 품격 높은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죽동 리슈빌 까사포레의 미래가치 지금 시작합니다. 대전 유성구 죽동 680번지 일원에 조성될 리슈빌 까사포레는 죽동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로 미래가치의 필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죽동 칸타빌, 죽동 이미지, 죽동 푸르지오 등 3260세대 주거인프라가 형성된 지역의 마지막 자리입니다. 미래 인프라도 뛰어납니다. 사업지 인근 장대도시 첨단 산업단지 조성으로 직주근접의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유성구 죽동 일원 84만 제곱미터 부지에 7,000호 공급, 2022년 지구지정, 2025년 착공으로 2029년 최종 입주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사업지 인근으로 대전 성모병원 이전 계획까지 예정돼 있어 교육, 의료, 문화 인프라가 형성될 지역입니다. 미래가 보장되는 꿈의 라이프 스타일 한층을 더 높인 당신의 마지막 기회, 지금 바로 청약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관심 고객, 등록 고객에 한해 모델하우스 오픈 시 우선 관람과 자녀 세대 발생 시 우선 청약의 기회를 함께 드리며 관심 고객 등록으로 계약하시는 모든 분께 전타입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 제공하는 파격적인 혜택까지 가져가세요. 청약통장 상관없이 주택수 관계없이 만 19세 이상 전국 청약으로 시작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및 관심 고객 등록 관련 문의는 아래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 기타 문의사항은 대표 번호 1877-8677로 문의주세요. 특별한 분들을 위한 특별한 만남, 지금 만나보세요.